그날 밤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았다. 평소 같으면 열 시만 넘어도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는데 그날은 베개에 머리를 묻어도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다다. 창문 밖에서 바람이 스치는 소리가 들리더니 골목 끝에서 누군가의 발소리가 멈칫거렸다. 시계는 자정을 조금 넘기고 있었다. 그때였다. 벽 너머 바로 옆집 이웃 아주머니의 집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새어나왔다. 처음엔 티비 소리겠거니 했다. 하지만 그건 텔레비전의 대사처럼 일정한 톤이 아니었다. 낮게 울리는 듯 하다가 어느 순간 흐느낌처럼 떨렸다. 아주머니의 목소리였다. 그 목소리는 어딘가 절박했고 간절했다. 나는 몸을 일으켜 창문으로 다가갔다. 불 꺼진 골목, 그러나 아주머니 댁의 작은 창문 틈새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. 마치 촛불이 깜빡이는 것처럼 불규칙하게 흔들리는 빛이었다. 그 불빛 아래서 아주머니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? 나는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. 그 사람 왜 그랬을까? 아주머니의 중얼거림이 들렸다. 그리고 이내 조용히 흐느끼는 소리. 목소리는 점점 또렷해졌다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? 왜 다 나만 남겨두고 가는 거야? 그제야 나는 깨달았다. 며칠 전 아주머니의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었다. 그날은 장례식 마지막 날이었고 동네 사람들 모두가 조용히 조문을 다녀왔다. 그 뒤로 아주머니의 집은 늘 불이 꺼져 있었다. 그런데 그날 밤 아주머니는 그 집 안에서 여전히 남편에게 말을 걸고 있었던 것이다. 나는 순간 등을 스쳤다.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라기엔 그 목소리엔 무언가 섞여 있었다. 분노와 원망, 그리고 깊은 외로움이. 아주머니는 마치 그 사람이 아직 거기 있는 듯 말했다. 여보, 내가 미안해. 그날 그렇게 말하지 말걸 그랬어.
당신이 그 표정으로 나를 보고 나가던 게 마지막일 줄은 몰랐어. 그 순간 나는 그 집의 창문에 희미하게 비친 그림자를 보았다. 아주머니가 홀로 앉아 있었지만 어딘가에서 누군가 함께 앉아 있는 것 같은 형체가 있었다. 바람 때문일까, 불빛 때문일까. 하지만 그 형체는 움직이고 있었다. 나는 문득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. 혹시 아주머니가 혼잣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? 나는 귀를 더 기울였다. 그래, 당신 말이 맞아. 내가 그날은 너무했지. 당신이 그렇게 아픈 줄도 모르고 미안해, 여보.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. 그리고 이내 또 다른 목소리가 아주 낮게, 그러나 분명히 들려왔다. 괜찮아, 이제 됐어. 나는 그대로 얼어붙었다. 그것은 분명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아니었다. 남자의 목소리였다. 너무 낮고 너무 조용해서 바람 소리와 구분이 잘 되지 않았지만 분명히 두 번째 음성이 존재했다. 나는 창문을 닫을까 하다 멈췄다. 이건 꿈일까, 환청일까. 하지만 아주머니의 대답이 이어졌다. 정말 정말 당신이야? 응, 미안했어. 너무 갑자기 가서. 그리고는 긴 침묵이 흘렀다. 아주머니의 흐느낌만 들렸다. 나는 숨조차 쉴 수 없었다. 혹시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닐까? 시계를 보니 새벽 두 시를 넘어가고 있었다. 그때 갑자기 불빛이 꺼졌다. 그리고 완벽한 어둠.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한참 동안 아주머니의 울음소리가 이어졌다. 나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다. 다음 날 아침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이 유난히 따갑게 느껴졌다. 문 밖에 나가보니 골목은 어제와 다를 바 없었다. 그런데 아주머니의 집 앞에는 조그만 국화꽃 한 다발이 놓여 있었다. 누가 둔 걸까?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인기척은 없었다. 오후쯤이 되어서야 동네에 소문이 돌았다. 이웃 아주머니가 어젯밤 세상을 떠났대요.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손에서 커피잔을 떨어뜨렸다.
밤이 되면 또다시 귀를 기울였다. 하지만 그날 이후로 그 집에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. 창문은 닫혀 있었고 불빛은 다시 켜지지 않았다. 동네 사람들은 조용히 그 이야기를 덮었다. 하지만 나에겐 그날의 목소리가 여전히 귓가에 남아 있었다. 괜찮아, 이제 됐어. 그 말은 마치 내게 하는 위로처럼 느껴졌다. 삶이라는 건 결국 그렇게 마무리되는 것일까? 서로 미처 다 풀지 못한 말을 남긴 채 시간이라는 강을 건너가는 것. 나는 종종 그 집 앞을 지나며 생각했다. 아주머니는 아마도 남편에게서 그 한마디를 듣기 위해 그렇게 오래 버티셨던 건 아닐까. 누군가의 용서, 누군가의 마지막 대답을 듣기 전까지는 사랑은 쉽게 떠나지 못한다고들 한다. 어쩌면 사랑도 이별도 미움도 결국 같은 자리에서 만나는 감정일지도 모른다. 어느 날 밤 다시 그 집 앞을 지날 때 나는 문득 멈춰섰다. 문틈 사이로 희미한 바람이 불어오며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들린 듯 했다. 이제 정말 괜찮아요. 나는 고개를 숙이고 잠시 서 있었다. 그리고 아주 천천히 뒷걸음질 쳤다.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야기들이 많다. 우리는 그것을 귀 기울이지 않으면 듣지 못할 뿐이다. 그날의 목소리는 여전히 내 안 어딘가에서 울리고 있다. 삶은 그렇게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계속 이어지는지도 모른다. 아주머니가 떠난 그날 이후 나는 밤이 조금 두려워졌다. 그러나 동시에 조금 따뜻해졌다. 누군가의 마지막 목소리가 그렇게 또 다른 사람의 마음 속에서 살아남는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지금도 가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나는 그 집 쪽을 바라본다. 그때마다 어렴풋이 들려오는 듯한 속삭임이 있다. 괜찮아, 이제 됐어.
그 목소리는 더 이상 두렵지 않다. 오히려 안도감처럼, 나직한 기도처럼 내 마음을 감싼다. 그리고 나는 안다. 어떤 이별은 끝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 속에서 다시 이어지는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.